누가 복음서 강해 이런 두 번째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오늘 본문 삼십사 절의 한 부분을 인용해서 제목으로 정했습니다. 말씀의 제목을 한번 따라 하십시다. 덫과 같이 임하리라. 시작. 덫과 같이 임하리라. 지난 시간 우리는 그 멸망 앞에서 머리를 들라는 말씀으로 그 교훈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우리가 보았다시피 이스라엘은 에이디 칠십 년 팔월 십일 로마군에 의해서 완전히 정복되고 또 남아서 저항했던 유대 저항군들도 구월 이십일 완전히 백기를 들고 투항합니다. 그로 인해 그 예루살렘 성전과 도시는 다 불태워지게 됩니다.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다른 곳은 몰라도 예루살렘이 이렇게 처참하게 무너질 것이라고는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이곳은 하나님의 성소가 있는 곳이고 또 하나님께서 그 손으로 붙들고 계시는 신앙의 안전지대라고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기대와는 달리 아주 처참하게 이 성곽이 파괴되고 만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비극이 발생하기 전 주님이 어떻게 말씀하셨습니까? 본문 이십 절과 이십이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가 예루살렘이 군대에게 에워싸이는 것을 보거든 그 멸망이 가까운 줄을 알라. 그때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갈 것이며 성내에 있는 자들은 나갈 것이며 촌에 있는 자들은 그리로 들어가지 말지어다. 이 날들은 기록된 모든 것을 이루는 징벌의 날이니라. 이미 주님은 이 타락한 예루살렘이 곧 멸망당할 것을 내다보시면서 이 말씀을 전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무엇입니까? 유대인들이 이러한 급박한 상황에 대한 인식이 전혀 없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들의 조상들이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했을 때와 그 형국이 아주 흡사합니다. 이스라엘이 바벨론에 의해 비씨 오백팔십칠 년 멸망당할 때 수많은 선지자들이 뭐라고 경고했습니까? 너희가 돌이키지 않으면 반드시 멸망한다. 반드시 멸절될 것이다. 이렇게 경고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그 경고를 듣지 않았습니다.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서 오 장 이십일 절 이하 이십오 절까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리석고 지각이 없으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백성이여 이를 들을지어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가 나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내 앞에서 떨지 아니하겠느냐? 내가 모래를 두어 바다의 한계를 삼되 그것으로 영원한 한계를 삼고 지나치지 못하게 하였으므로 파도가 거세게 이나 그것을 이기지 못하며 뛰노나 그것을 넘지 못하느니라. 그러나 너희 백성은 배반하며 반역한 마음이 있어서 이미 배반하고 갔으며 또 너희 마음으로 우리에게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때를 따라 주시며 우리를 위하여 추수 기한을 정하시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자 말하지도 아니하니 너희 허물이 이러한 일들을 물리쳤고 너희 죄가 너희로부터 좋은 것을 막았느니라. 예레미야 선지자는 지적합니다. 우준하고 지각이 없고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이들의 영적인 이 가난함 때문에 멸망이 코앞에 다가왔음에도 불구하고 인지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인지에 대한 부재는 예루살렘 파괴 당시에서만 있었던 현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이러한 무감각의 인식은 팽배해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무감각의 인식이 우리 마음속에 자리하게 된 것은 언제부터이겠습니까? 그것은 창세기 에덴 동산에서 추방된 아담과 하와의 타락 사건에서부터입니다. 그들이 에덴 동산에서부터 쫓겨나면서부터 죄에 대하여, 사망에 대하여, 쾌락에 대하여 무감각해진 것입니다. 이들의 타락은 이성의 마비, 영혼의 마비를 초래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찾아 나선 것이 무엇입니까? 자신들의 안전을 보장해 줄 수 있는 땅, 지상의 어떤 곳을 향해 찾아 나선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가는 길에 놓여 있었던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창세기 삼 장 이십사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 동쪽에 그룹들과 두루 도는 불칼을 두어. 아담과 하와가 가는 그 길에 불칼과 그룹들을 두어서 가지 못하도록 막으셨다는 것입니다. 타락한 아담과 하와는 어디에 참된 살 길이 있는가를 온갖 방법으로 다 찾아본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좀 더 행복하게 살까? 어떻게 하면 좀 더 사람답게 살까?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까? 아무리 찾아보았지만 그들 스스로 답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못 찾은 것입니까? 원초적인 생명에서 끊어졌다는 사실을 인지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마치 뿌리 뽑힌 나무와 같은 것입니다. 여기에서부터 인류의 불행이 시작된 것입니다. 생명에서 끊어진 인생, 생명에서 이탈한 이 세상. 그러기에 세상은 아무리 뭔가를 하려고 발버둥을 쳐도 결국은 어둠과 사망 앞에 도달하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이 세상은 진노의 심판 아래 놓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 심판으로 예루살렘이 멸망했고 성전이 파괴된 것입니다. 이제 세상은 그 어떤 거룩함도 그 어떤 의도 그 어떤 생명도 없는 곳이 되었습니다.
오직 한 가지 길이 있다면 오직 위로부터 주어지는 자비와 긍휼을 기대할 뿐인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머리를 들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자, 그 연장선상에서 오늘 본문 이십구 절이 등장합니다. 오늘 본문, 본문 이십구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에 비유로 이르시되 무화과 나무와 모든 나무를 보라. 무화과 나무와 모든 나무를 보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무엇을 보라는 것입니까? 이 나무들이 어떤 질서에 의해서 움직여 가는가를 보라는 것입니다. 무화과 나무가 자기 마음대로 싹을 내고 자기 마음대로 열매를 맺는 것이 아닙니다. 창조 질서에 따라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그 질서는 어떤 질서입니까? 오늘 본문 삼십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싹이 나면 너희가 보고 여름이 가까운 줄을 자연히 아나니. 봄이 되어 싹이 나면 여름이 가까운 줄을 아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떠한 징조가 있게 되면 그 다음에는 반드시 어떠한 것이 오게 됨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것이 어디에 적용되는 것입니까? 하나님 나라에 적용되는 것입니다. 나무에 싹이 나면 여름이 가까운 줄을 자연히 아는 것처럼 세상의 일들, 난리와 난리의 소문들, 지진과 기근들, 자연의 질서가 깨어지고 예측하지 못했던 일들이 일어나게 될 때, 그때가 되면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음을 인지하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 주님이 강조하여 말씀하시는 대목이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끝 지점까지 왔지만 아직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무엇이 이루어져야 하는가 하면 이 세상의 연한이 다 지나가기 전에 예수님의 말씀이 이루어져야 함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마태복음 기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 십팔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 점 일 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예수님께서 모든 율법을 한 채 빈틈도 없이 다 이루시겠다는 것입니다. 천지가 어떻게 되든 간에 율법의 한 점과 한 획이 완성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늘과 땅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개체보다 하나님의 율법 한 점이 더 귀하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이 모든 말씀을 다 이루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본문 삼십일 절을 다 같이 보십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모든 일이 다 이루어지리라.
자, 여기 이 세대라고 표기된 이 세대라고 하는 해석에 대해서 그동안 의견이 분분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신학자들의 공통적인 해석은 그 당시의 세대를 넘어 주님 재림하실 때까지의 모든 세대를 지칭합니다. 자, 그런데 그 세대가 지나가기 전, 곧 종말이 도래하기 전 주님의 일이 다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그 주님의 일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일이겠습니까? 그것은 명확합니다. 하나님의 자기 백성을 세상에서 구원해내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죄에서 꺼내시는 구속의 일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하여 마태복음 기자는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 이하에 이렇게 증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 주의 사자가 현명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본문 이십일 절에 기록된 바와 같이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는 일, 그 일이 바로 예수님의 일이셨습니다. 세상이 무엇이라 하든지 세상의 현상이 어떻게 돌아가든지 상관없이 예수님의 일이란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것이고 그 일의 핵심은 하나님의 자기 백성을 어둠에서 죄악에서 구원하여 그 나라를 완성하는 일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사상이 가장 명확하게 기술된 구약 성경이 이사야서입니다. 이사야서 삼십 장은 이렇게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네가 땅에 뿌린 종자에 주께서 비를 주사 땅이 먹을 것을 내며 곡식이 풍성하고 기름지게 하실 것이며 그날에 네 가축이 광활한 목장에서 먹을 것이요 밭가는 소와 어린 나귀도 키와 쇠스랑으로 까부르고 맛있게 한 먹이를 먹을 것이며 크게 살육하는 날 망대가 무너질 때 고산마다 준령마다 그 뒤에 개울과 시냇물이 흐를 것이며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의 상처를 싸매시며 그들의 맞은 자를 고치시는 날에는 달빛은 햇빛 같겠고 햇빛은 일곱 배가 되어 일곱 날의 빛과 같으리라.
성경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자기 백성이 죄에서 사망에서 상처난 영혼이 고침받아 회복되는 것으로 하나님의 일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누가복음 본문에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말씀하시는 목적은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자기 백성을 구원하는 일, 그 일의 완성이 임박했음을 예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일의 처음 사역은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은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이었습니다. 주님은 이 공생애 사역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고자 했던 것입니다. 그 대표적인 사건이 누가복음 나인성 과부의 독자를 고쳐주신 사건입니다. 누가복음 칠 장 십일 절 이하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나인이란 성으로 가실새 제자와 많은 무리가 동행하더니 성문에 가까이 이르실 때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니 이는 한 어머니의 독자요 그의 어머니는 과부라. 그 성에 많은 사람도 그와 함께 나오거늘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가까이 가서 그 관에 손을 대시니 맨 자들이 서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시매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고 말도 하거늘 예수께서 그를 어머니에게 주시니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 하고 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하더라. 자, 십육 절 끝부분에 본문의 저자는 무엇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하더라. 예수님의 삼 년간의 공생애 사역은 하나님의 자기 백성을 어둠으로부터 죽음으로부터 꺼내는 것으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시작된 예수 그리스도의 일이 이제 어디로 확장되는 되는 것입니까? 십자가에서 자기 몸을 던지는 자리까지 갑니다. 십자가를 지시면서 예루살렘의 성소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짐으로 율법을 지킴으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과한 자만이 하나님의 자기 백성이 됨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때가 제육 시쯤 되어 해가 빛을 잃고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하며 성소의 휘장이 한 가운데가 찢어지더라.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 숨지시니라.
구약의 모든 율법을 다 완성하기 위하여 예수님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 율법을 어디서 완성하셨는가? 십자가 위에서 완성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그 일을 완성하시기 위하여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상의 모든 율법의 저주를 한 몸으로 다 담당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자기 백성은 율법의 저주에서 해방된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제외한 채 스스로 자기 의를 구하고 진선미를 구하고 이 땅에 뭔가 화려함을 구하는 것은 허상이요 신기루에 불과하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인간의 자기 의로움이나 자기 실력으로 생명을 만들어낼 수 없고 영원한 나라를 구현해낼 수 없는 것입니다. 이 땅의 것들은 다 지나가는 것에 불과한 것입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주님이 이루셔야 할 또 한 가지의 내용이 미션이 첨가되어 있습니다. 본문 삼십삼 절입니다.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조금 전에 봉독했던 마태복음의 율법의 일 점 일 획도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 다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말씀과 일맥상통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본문의 이 예수님의 말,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한다는 이 말은 어떤 말이겠습니까? 예수님의 이 말은 십자가에서 이루실 십자가의 구속의 내용을 넘어서는 것입니다. 공생애 사역을 진행하시고 가룟 유다에게 배신을 당하시고 빌라도 법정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동족들로부터 버림을 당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그 사건 너머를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 말은 어떤 말입니까? 그것은 주님의 부활과 재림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우리 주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자기 백성을 죄에서 꺼내시는 사역을 하고 계셨습니다. 더 이상 자기 백성들이 어둠에서 사망의 그늘에서 거기 거하지 않도록 버려두지 않으시고 그들을 생명의 자리로 이동시켜 주셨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사역은 여기서 종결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 너머로 가고 계십니다. 어디로 가는 것입니까? 실제적이고 실존적인 자리까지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어디로 이끌어 가시는가 하면 부활의 영역 안으로, 저 영원한 생명의 영역 안으로 이끌어 가시는 것입니다. 부활과 재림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땅에 주님 재림하시면 무덤에 잠자는 자들이 일어나게 될 것이고, 산 자들은 산채로 주님을 면전에서 만나는 영생의 부활의 자리까지로 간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한다. 바로 이 말씀인 것입니다. 우주적 종말이 오고 우주적 멸망이 와도 하나님의 자기 백성만큼은 저 영원한 천국으로, 저 영원한 세계로 인도하여 들이시겠다는 선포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일 절 이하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요 문으로 들어가는 이는 양의 목자라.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하나님은 자기 백성, 자기 양을 세상 가운데서 찾아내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자신의 열심을 다 동원해서 어둠 가운데 있는 그 백성을 친히 구출하여 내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주님 우리에게 이렇게 권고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삼십사 절에 스스로 조심하라 라고 말합니다. 방탕함과 술 취함과 염려의 생활로 마음이 둔하여지지 않도록 깨어 경성하여 있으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해야 되는 것입니까? 이렇게 본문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이날은 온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리라. 그날이 덫과 같이 임할 것이고, 그날은 어느 한 지역 국지적으로 일어난 일이 아니라 우주적으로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사람에게 예외 없이 발생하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의 멸망이 그 시작이었다면 덫과 같이 임할 그날은 이제 마지막 날이 될 것입니다. 역사의 알파로 오신 예수님이 이제 덫과 같이 홀연히 오실 때에는 역사의 종결자로, 역사의 오메가로 오셔서 이 세상을 끝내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종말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오늘 본문은 이렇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삼십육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으라 하시니라.
종말이 임박한 이때 인자 앞에 서도록, 예수 앞에 서도록. 버클레이는 이렇게 주석을 달았습니다. 지금 여기 주님이 실제적으로 오셨음을 인지하는 마음으로. 합당한 해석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현재의 시간을 현재만으로 사는 자들이 아닙니다. 미래의 시간을 현재 끌어당겨 사는 자들이 신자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재림이, 우주적인 종말이 미래 어느 시점에 오는 것으로만 여기지 말고 지금 여기 내가 서 있는 이 자리에 오셨음을 인지하고 그렇게 두렵고 떨림으로 하루하루를 한 시간 한 시간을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의 표현을 빌리자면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렇게 권고합니다. 예레미야 사 장 삼 절 이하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에게 이와 같이 이르노라. 너희 묵은 땅을 갈고 가시덤불에 파종하지 말라. 유다인과 예루살렘 주민들아, 너희는 스스로 할례를 행하여 너희 마음 가죽을 베고 나 여호와께 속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너희 악행으로 말미암아 나의 분노가 불같이 일어나 사르리니 그것을 끌 자가 없으리라. 예레미야 선지자가 뭐라고 권고합니까? 묵은 땅을 갈고 마음 가죽을 베고 여호와께 속하라. 생활의 온갖 염려와 근심과 걱정으로 그 심령이 묵은 땅이 되었습니까? 그 땅을 기경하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육체적 욕구와 자기 쾌락으로 인해서 그 마음이 가죽처럼 단단해졌습니까? 그 마음 가죽을 베어서 벗기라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날이 덫과 같이 임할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덫이 무엇입니까? 새를 잡기 위한 그물입니다. 갑자기 휙 내리치는 것입니다. 땅만 바라보고 모이만 주워 먹다가 이 덫이 치어질 때 순식간에 잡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고개를 들고 있었다면, 머리를 들고 있었다면 그 던져지는 그물을 보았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깨어있어 주님 오시는 그날에 인자 앞에 서도록, 그리스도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으라고 권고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마가복음 기자는 이렇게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십삼 장 삼십이 절 이하입니다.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에 있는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주의하라, 깨어있으라. 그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함이라. 가령 사람이 집을 떠나 타국으로 갈 때 그 종들에게 권한을 주어 각각 사물을 맡기며 문지기에게 깨어있으라 명함과 같으니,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집주인이 언제 올는지, 혹 저물 때일는지 밤중일는지 닭 울 때일는지 새벽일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라. 그가 홀연히 와서 너희가 자는 것을 보지 않도록 하라. 깨어있으라. 내가 너희에게 하는 이 말은 모든 사람에게 하는 말이니라 하시니라. 여러분, 지금 우리의 시대는 결단코 미래를 낙관할 수 있는 시대가 아닙니다. 인간의 어떤 사상이나 체계로 번성하고 영원한 부요함을 구가할 수 없습니다. 그것은 인간이 만들어낸 허구의 유토피아일 뿐입니다. 이 세상 안에 무슨 평안이 있습니까? 이 세상에 어떤 세력이, 어떤 나라가 우리를 안전할 수 있도록 지켜줄 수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가 유럽을 넘어 미 본토에 상륙해서 이미 스물한 개 주 이상이 감염되기 시작했습니다. 슈퍼 초강대국인 미국도 이 바이러스 앞에서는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아마도 긴 시간 동안 이 바이러스가 미국을 힘들게 할 것입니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의 구원자 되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 인류 앞에 종말의 타이머를 작동시켜 놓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말씀하십니다. 그날이 덫과 같이 임할 것이니 스스로 조심하고 깨어 경성하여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바라기는 동도중앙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님들은 영혼의 잠에서 깨어나 주의 오심을 사모하며 기다리며, 그래서 주님이 땅에 오시는 날 기쁨과 감격으로 주를 뵙는 축복의 역사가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오실 날이 정말 얼마 남지 않은 이때에 덫과 같이 임하실 그 주님의 재림 앞에 두렵고 떨림으로 살아 우리의 삶의 주의 구원을 이룰 수 있는 믿음의 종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세상은 곧 종결될 것이고 이 땅에 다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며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가 이 땅에 완성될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 신실하게 성실하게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을 위해 살다 주님이 땅에 재림하실 때 기쁨과 감격으로 주를 뵙는 믿음의 권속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